자, 3번입니다. 여기 있는 요 빨간 직선. 자, 요 친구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마이너스 y를 우변을 이항하면은 y는 2x 플러스 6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파란 직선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y equal, 자, 2x를 우변을 넘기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라고 할 수 있죠. 양변에다가 a로 나누면은 y는 마이너스 a분의 2x 플러스 a분의 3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요 빨간 직선이 요 파란 직선과 무슨 관계? 수직이라고 했죠. 수직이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빨간 녀석의 기울기 얼마? 2와 그 다음에 파란 녀석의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a분의 2가 얼마여야 된다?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. 고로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은 a분의 4 이꼬르 1이니까 a는 얼마다? 4라고 할 수 있겠죠. 되죠? 그 다음에 자, 연두색 요 친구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? 자, 3y 이꼬르, 자, 요 친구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x 빼기 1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이죠. 그 다음에 저 마이너스 분배 법칙 안으로 넣어주면 어떻게? B 마이너스 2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. 예, 그 다음에 양변에다가 무슨 짓을 하자? 3으로 나누자. Y는 3분의 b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할 수 있고, 요 빨간 녀석이 요 연두색과 무슨 관계? 평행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기울기가 어떻다? 같다라는 거죠. 그래서 3분의 몇이어야 2가 된다? 6이어야 되죠. 그래서 요 분자에 있는 요 친구가 얼마야 된다? 6이려면은 b는 얼마야 된다? B는 8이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b는 8 따라서 a 곱하기 b는 a는 얼마? 얼마 나왔지? 여기 4 나왔죠. 그 다음에 b는 8 나왔습니다. 그래서 4, 8에 32가 정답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